Now I'm catching fire, 'cause you take me higher. You know you're everything that I ever desire. And we crossing borders, no taking orders. And I like it like that. Even on broken watches, right to
초반에 1레벨 싸워도 이기긴 하는데 저희는 초반에 막 싸운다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무난하게 한번 해보죠. 살짝 무난하게 해가지고 뭔가 좀 중후반도 한번 보고 싶거든요.
네. 네.
일이 잘못된 게
그렇기 때문에 1레벨
항상 뭐가 잘못되던데.
항상 난
저는 웬만하면 둘 다 W 찍으면 1레벨
거의 잘
그런 건
무조건 이기거든요. 근데
아하.
나한테 맡겨.
무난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Q 찍을게요.
네.
하티님은 <clears throat> 상황 보고 상대 좀 때리는 각 나오면 그냥 Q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인정할게. 저번엔 내가 정말 잘못했어. 대답
Q 이렇게 한 번씩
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던지기.
네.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블츠 상대로 Q 찍은 거 보여주면 제가
네. 그래, 바로.
자기 때문에 내가
막 그랩각, 아니 그랩각 보는 거 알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아, 그래도 괜찮아.
네.
남았습니다.
그래서 상황 보고 스킬 찍으면 좋아요.
나도 그래.
네. 1분 남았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녀석들 좀 쏙
웬만하면 리신이면 선내하긴 하는데,
블루를 선을 하네.
아 근데 오늘 정글을 잘 못 뽑네요. 맞죠? 이게 정글이 역법을 해야지 이게 bottom을 오는데 이렇게
<laughs>
날 보면
맞아요.
정법하면 bottom 안 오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그럼 재미를 못 봐.
아!
스킬
아, 이거 깨뜨리기 싫었는데 자꾸 리신이 내 쪽으로 와가지고.
우리 거기서
그러니까 아니
어!
죽지 않았어?
잠깐만.
아니, 강타를 왜.
아니 그러니까 완전 빵리시 하고 있는데 왜 강타를 썼지?
곳이라니까.
불, 아니.
안되겠다. 하티님 이거 블루로 뽕 뽑아야 된다. 그냥 Q 찍은 다음에 Q 계속 던지자 이거 상대한테.
더 만들지 뭐.
네.
그랩각 안 주면서.
네. 들어가야 되나?
살짝 앞무빙 같이 쳐주면 좋아요.
까비.
오늘은 세상 입장들만 보이네.
지켰어요.
우리 선이랩 찍읍시다.
네.
이러면 2렙 찍었죠? 이러면 그렇죠, 앞무빙.
네.
그렇죠, 뭐 들어가도 되고. 그렇지. 나이스 노플.
네. 휘파람을 불어 어떻게 부는지 알지?
좋아요.
네.
방금처럼 이런 경우가 거의 없긴 한데 블루를 먹어가지고 선이랩 <laughs> 이런 경우가 없긴 한데 블루를 먹었기 때문에 선이랩이 이렇게 찍히면 그런 식으로 앞무빙 쳐가지고 상대 그냥 CS도 못 치게 해주면
아, 이거 강타.
떨어지면 내가 널 찾을게.
좋아요. 그렇지. 이것도 건방지다, 건방지다. 그렇지.
어이구.
잠깐만.
2렙갱은 변수인데? 근데 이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맞긴 해.
퍼스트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2렙갱은 좀 변수다, 맞죠?
우리의 존재 그 자체가 혼란.
네. 아 근데 리신이 강타를 블루에 성강타 쓰는 사람을 처음 봤어요.
그러나
그니까.
아.
아, 나도 아니 저런 식으로 스마를 쓰는 애는 또 처음 보네.
반역의 기운이 내 핏줄을 타고 흐른다.
아니 근데 비에고로 2렙갱은 진짜 좀 아니지 않나?
두 캔 먹고 오는 거는 좀 그렇네요.
그렇죠.
한판 붙는 거야?
캠프 두 개 먹고 온 건데 너무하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저격이에요 이거.
아 <laughs> 인정.
이거 타군산 두 개 드세요 앞에 거.
네.
제가 집 갔다 올게요.
네.
우리 어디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티님은 솔직히 지금 이제 딱 시간 남을 때 그냥 집 같이 가도 되고, 원래 미드 가야 되는데 지금 <laughs>
미드가 저기 top에서 다 정모하고 있어요.
맞죠? 예, top에서 지금 싸움 나가지고 이러면 집 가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그리고 웬만하면 렌즈 사면 좋아요.
아 네.
핑크 샀을 땐 렌즈 사는 게 좋아요. 왜냐면 항상 그 근거리 서폿은 먼저 걸어주잖아요.
네. 네.
그래서 렌즈로 와드를 지우는 게 중요해요. 와드 지우고 좀 근거리 서포터들은 좀 이런 부시 같은 데서 좀 숨어가지고 각 보면 좋아요. 좀
넵.
조금만 더 조심해.
넵.
숨으면 상대가 어? 얘 여기 숨어있다 하면서 겁먹어가지고 좀 CS 먹기 힘들어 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흠.
안 된대도
이거 카이사가
지금은 이거 한번 그냥 앞무빙 쳐가지고 봐도 돼요.
너랑 함께 있나?
그렇지. 이런 블리츠 봐도 되고.
적을 처치.
그렇지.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이고 이게 뚫린다고?
때려도 돼.
<laughs>
이제 빠지고, 빠지고.
네.
이득, 이득, 이득. 제가 더 많이 때렸어요.
와우. 제가 박을게요.
오케이.
만일 내키지 않으면
여기는 제가 박을게요. 같이 지워요, 이거. 제가 이거 그래 맞을게요.
나 때문에 역할하잖아.
쫄지 말고. 안 쫄아도 돼요. 이거 죽여도 돼.
야, 고마워.
우와 이게
빠지고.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영혼은 정의에 통하지.
점멸을 뒤에 쓸 걸 그랬다.
와, 근데 이거 제가 맞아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좀 잘 끌었다.
와 블츠가 여기를 끌었어.
그러니까.
와 진짜 잘한다.
아니, 앞에 내가 있는데, 와,
와. 아 블츠가 진짜 잘한다.
난 좀처럼 멈출 줄
그러니까.
그리고 W가 그거에 끊겼어.
모르는. 그게 무슨 약한.
아, 끊기셨구나.
네, 펀치에 끊겼어요. 아 이거 여기 브이로.
확인.
타협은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빠시나요?
이거 제 쪽
말이야.
네.
봐줄래요?
네.
바로 와줘요. 저 못 참겠어요.
음.
이 근데 3초예요?
이제 와줘요. 와서 이거 그냥 W 천천히.
본때를 보여.
그렇지. 이거 앞에 거 다 드세요.
아, 비에고 여기?
비에고 왔고.
네.
그렇지. 타워 골드 이거 하나 먹고 빠질게요.
인정할게. 지난번엔 내가 정말 잘못했어.
오케이, 좋았다. 이거 집 가죠.
대답 잘하는데.
근데 방금 되게 잘해줬는데? 이거 그랩 끌려도 돼. 그랩 끌려가지고 죽여. 그렇지. 나쁘지 않아. 집 가자, 집 가자.
까비.
이거 다음에 이거 비에고가 괴롭혀가지고.
자기들 없겠어.
또 온다, 근데. 스킬 없는 거 알고.
이거 어차피 스킬 없으니까 가자 그냥.
플래시 없습니다.
블리츠 지금 집탐 잡고, 어? 카이사는 한 턴 더 쓰네? 이러면
녀석들 정신을 쏙 빼내.
이제 지금 블리츠 집탐이잖아요.
네.
이거 라인 같이 받고 저쪽 위쪽으로 시야 뚫어줘요. 위쪽 시야. 그렇죠.
라칸, 나에게는 행복해.
이거 비에고 미드로 갔어요.
네, 비에고 위에 있고
아직 시야석이 아니어서.
이런 거 시야 한번 먹고.
앞에 이 폭포 기억나?
우리 거기서
렌즈 있어요?
네.
또
여기 부시 와드 체크 한번 해볼래요?
네.
그렇죠. 요새 이런 와드를 무조건 박아서 부시 낚시를 못하게 하거든요.
이거는 그냥 저것만 먹어야지.
그렇죠. 이것도 이제 지금 이제 주도권이 저희가 있잖아요.
참 섹시한 같다.
그냥 앞무빙 쳐가지고 부시에 숨어. 그렇죠. 이렇게 숨으면 카이사가 CS를 못 먹죠. 이런 식으로 유리할 때는. 지금은 우리가 유리하니까 괜찮아, 괜찮아요.
이거 미드가 안 보인대요.
내가 필요한 사람을 어떻게
만약에 상대가 그랩 쓸 턴에 저한테 있어가지고 이것도 이게. 그렇죠. 잘 걸었다.
고마워, 자기.
아, 이게 속박이 안 됐네. 지금 템
내 솜씨 보여주자고.
나와 리신 이거 나 카타곤산 못 해야 돼.
나이스. 와우. 타곤산 저한테 주는 거 좋았어요.
<laughs>
이거는 럼블 지금 오고 있으니까 앞무빙 여기 비에고 저 봐줘요.
네.
<clears throat>
또 날 지켜준 거야?
W 6초요. 5초요.
네, 조금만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때려줘요. 평타.
5.
비에고 노플?
운명이 어디?
비에고 노플이고.
네.
안 쫄아도 돼요 이거. 전 궁 있어가지고.
날 방해하 더한 고통을 맛보게 될 거다.
너무 지쳤어.
좀 쉬어요, 자기야.
모두 나만 믿고 있잖아.
모두.
아, 돌풍 50원인데 이거 한 번 더 써볼까요, 턴? 그렇죠. 여기 숨어가지고
이럴 땐 도움핀. 카이사 노플.
누군가 죽어야 한다면 내가 먼저 죽겠어.
블리츠 봐도 될 것 같아요.
자기가 죽는 모습을
플래시 없으니까.
네.
감당할 자신은 없으니까.
아, 그럼 얘 보낼까요? 보내고 그냥 한 웨이브 더 먹자.
응? 네.
이거 어차피 블츠는 위로 시야 뚫으러 간 것 같으니까.
아이고.
뭐야, 대포.
너무 좋아.
이
그냥 됐죠.
오케이, 집 가자.
이거는 그것만 할게요.
그냥 이거 프리징 하라고 해요. 해도 돼. 왜냐하면 어차피 대포 라인이라서 제 피 엄청 많이 달아서 저거 하라고 해도 돼요. 왜냐하면 어차피 1포 뜨기 때문에 별로 손해 안 보거든요.
넵. 상대 AD가 그래도 훨씬 많아.
초코는 무조건 슈렐.
아하, 네. 아, 신발 먼저 가지 말고 소랄 먼저 가길 그랬네.
신발 먼저 가는 게 맞아요. 근데
그죠.
민탑
아이오니아 갈 걸 그랬네, 그냥.
원래 근데 쿨감 가긴 하는데 상대 AD 3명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죽을 것 같아서.
예.
만일 내키지 않으면
여기 오거든요.
준비 다 됐다고.
네.
여기 계속 칼 테니까 이거 봐줘요.
네.
까비 노플.
깜비다.
아, 이거 E가 좀 잘 안 걸렸네.
네.
아, 좀 아깝네. 여기 와드. 여기 시야 먹죠?
맞아. 네. 렌즈가 5초긴 해요.
이거 쫄지 말고 맞아도 돼요.
네.
자기 때문에
카이사 상태 안 좋아서 이거 한번 보죠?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괜찮아.
계속 오려고 하는데.
여기 와드. 이거 지울게요.
오케이. 이것도 제가 라인 빨리 밀 테니까 럼블 내려오거든요. 한번 각 보죠. 이번 턴. 블츠 봐도 돼요.
이거는, 네.
블츠. 앞에 블츠. 카이사 봐도 되고. 그렇지. 나이스. 다이브 깔끔한데?
오! 으아!
여기 봐줘야겠다.
후.
오, 다행이다. 집 가죠?
퇴장.
미드? 미드 안 가고 싶은데 타워골드 먹고 싶은데.
<laughs> 이거 하나예요. 상대도 카이사가 저로 가길래.
예.
아, 럼블이 먼저 가버렸네.
아니 이거 한 칸 남은 거 못 참겠는데?
선수를 쳐버려, 이거.
날 보면
하루도 빠짐없이.
사일 근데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이거 근데 미드도 많이 먹을만 할 것 같은데요?
네.
사일이 상태가 안 좋네?
오케이, 타곤산 드시고 또 아래 무빙, 아래 무빙.
앞에
우리 거기서 죽지 않았어.
그렇지. 와드 미드 중앙 그거 여기로
우리가 죽은 곳이라니까.
여긴도 와서.
와드 지우지 말고 그냥 와요.
이건 안 지우고 여기 비에고요.
어, 괜찮, 괜찮, 괜찮. 얘네 깊으니까 각 보니까 바로 계속 가져, 가져.
우와, 이거 뭐야?
풍선은 참 섹시하지.
네. 어디지 와서.
막타.
프로디.
이게 와드 있어도 만약에 방금처럼 우리 팀이 싸우려고 하잖아요.
네. 안 가야, 안 지워야 돼요.
맞죠? 싸우려고 했잖아요.
네.
무빙이 싸우자고 핑 찍혔잖아요.
기다리세요.
맞죠?
네.
그러면 여기 와드 보여도 와드 지우지 말고 무조건 그냥 먼저 무빙 쳐줘야 돼요.
네.
어차피 렌즈로 상대가 보긴 했어도 얘네 봇 듀오는 못 볼 거거든요. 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네.
저는 이거 집 갈 건데 할 거 없으면 집탐 잡아도 돼요. 지금 우리 팀 top 쪽에 있으니까.
네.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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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네.
가, 가, 가. 그렇지. 불츠 때려줘요. 때려, 때려, 때려.
네.
안 죽어. 때려.
각자 흩어지면 내가 널 찾을게.
오, 한 턴 더 쓴 게 크게 굴러갔다. 나이스.
아이고, 이걸 맞네. 와드 박아도.
마음이 약한 것은
뒤에요.
조심. 될 수 있으면 살려고 해봐요. 나이스.
와, 점멸을 쓰네.
까비.
<laughs> 내가 용감해.
이런 말 자꾸 그러다 보면 찔러주고 싶어서 말이야.
보네.
나쁘지 않았어요.
네.
제가 잡았으니까 됐어요.
정철이요.
누구도 내 앞을 막을 수 없어.
갱플 노플.
네.
지금처럼
네.
지금 저녁 먹고 있으니까 띄워주고. 이야, 너무, 너무 잘했는데? 이렇게 빠져주고.
아, 까비. 비에고 약해. 몸 약해. 이러고. <laughs>
한땐 어디든 마법이 넘쳐나지.
까비.
아우, 아까워.
잠깐만. 아이고. 나이스.
방금 근데 되게 잘해줬거든요? 그렇게 다 하고 있잖아.
네. 네.
뒷무빙 쳐주면 좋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라칸은 저거 W 쓰고 궁 맞춰주면 이제 끝이거든요?
아.
좀 앞에서 맞다가 자기가 죽을 것 같으면 E 스킬 쓰면서 좀 빠져주면 좋아요.
네.
할 거 다 한 거거든요, 그거.
넵. 넵.
방금 그거 할 거 다 했어요. 진짜 잘했다.
이거는 top 쪽 무빙 쳐주죠.
네, 여기
라칸, 내가 좀 껴들어도 돼?
아, 근데 top은 잡기 좀 빡세겠다. 이러면
여기 와드 좀 줄게.
오케이. 제 쪽 이거 와줘요.
여기 와드? 네.
누군가 죽어야 한다면 내가 먼저 죽겠어.
여기도 와드.
자기가 죽는 모습을 또 감당할 자신이 없으니까.
응.
이거 걸어도 되거든요? 앞으로 오면 걸어도 돼요. 걸어도 돼요.
아이고, 와우.
괜찮, 괜찮. 안 쫄아도 돼요.
너랑 함께한 난 행운아야.
안 쫄아도 돼요. 그래 빠졌으니까.
내가
그렇지, 그렇지. 너무 이쁜데?
이게
이게 자카는 이렇게 잘 풀렸을 때는 안 쫄아도 돼.
아, 그럼 어떻게 말하고 하지 않으면
네.
안 쫄고, 자, 이거 걸 준비, 걸 준비. 그렇지.
좀 빠질게요. 아, 이게 W가 없어.
Oh my god. 아, 이거 갱플 술통 내가 못 봤네. 좀 늦게 봐버렸네. 그렇지. 스킬 다 빠졌을 때는 만약에 그렇게 피 없으면 그냥 도망가면 돼요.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네.
살려고 하면 좋아요.
네.
이거 미드 이번에 세게 할 거니까 제 쪽 붙어줘요.
지난번엔 내가
네.
아무도 없거든요, 상대.
네.
앞무빙 치면 상대 만약에 앞무빙 치면 걸 준비? 빠지면 이제 안 걸어도 되고. 여기 걸 준비? 그렇지. 블리츠 노플.
제 뒤에 이거 봐주세요. 여기 사이드 저는 갱플 아이고, 전멸? 갱플 노플?
아래 끝났나요?
갱플 노플이에요.
갱플 노플 확인. 일로 일로. 그럼 여기 시야 없을 것 같은데. 일로 와봐요. 일로, 이거 타자, 타자, 타자.
네.
가는 중이야.
타자, 타자, 타자. 가자. 럼블 버려.
그때 생각난다.
타요. 저 타요. 그렇지. 나이스. 체약골 너무 달다. 아, 이게 안 먹어진다고?
얘는 자기 앞에
사일러스 탑?
도대체 무슨 생각한 거야?
와우, 잘 걸었다. 이제 빠지고 할 거 다 했으니까. 그렇지.
오.
이참 입시다.
네.
이제 집 한번 가죠. 돈 너무 많다.
하지마.
아, 근데 돌 죽어가지고 이거 바론 칠만한데 한번 해볼까요? 리신이 하고 싶어 하니까 해보죠 이거.
사일러스 간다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쌀 먼저 보죠. 쌀 볼만한데 이거? 아, 근데 여기 이거 있다.
아이고. <laughs>
<laughs> 나이스, 잘랐다.
와드는 없어요?
바론 안 하고 싶은데? 이거 그냥 집 가죠?
네.
돈이 너무 많다. 이제 바론 시야 꽉 잡고 이제 바론 낚시 계속 해보죠.
네,
저는 못 봐줘요 지금.
네.
미드 푸시하고 제가 갈게요.
이거 미드 와드.
여기 블리츠 보였어요?
네.
오케이, 이거 지울게요. 바론 시야 이제
와, 이 렌즈가 없긴 해요.
핑크 여기다 박으면 좋아요. 왜냐면 바론 와드 이거 없으면 상대가 무조건 오거든요.
아하,
말 좀 똑바로 해봐.
이거 미드 저 한 번 더 할게요.
네. 아니, 저 뭐해? 네?
이거 뭐한데?
이걸 타버렸어요. 저는 쫄지 못하고 타버렸습니다.
괜찮 괜찮. 3대4도 이게 우리가 내가 엄청 세기 때문에. 그래서 블리츠 그래 빠졌는데? 앞으로 가볼래요?
고통을 안겨주지.
아, 까비. 여기까지 여기까지. 너무 깊다. 한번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그렇지, 해도 돼? 해도 돼?
아이고.
해도 돼? 해도 돼? 괜찮아.
네. 조심. 여기 봐줘, 여기 봐줘. 헉, 우와. 와, 펜타킬.
아, 이걸 펜타를 준다고? 아, 너무 좋았는데요? 잘 걸어줬어요.
와, 정말 너무 아쉽다. 빠져나간 피플.
원래 근데 자야라칸이 이게 안 쫄아도 돼요. 이렇게 잘 컸을 때는. 그래서 제가 걸라고 한 거예요.
오.
이게 숫자가 불리해도 제가 이렇게 템 잘 떴으면 라칸은 그냥 자야 믿고 하면 돼요, 무조건.
넵.
마법 생명체 특별 할인가로 주세요. 오늘은 제발 입장.
이제 미드로 갑시다.
네.
블츠가 만약에 끌면 그냥 궁 먼저 써요. W 먼저 쓰지 말고.
네.
궁 먼저 쓰면 매혹 걸려가지고 뭐 못하거든요.
우리 어디가?
네.
네, 먼저.
이것도 공 뭐, 이것도 쫄지 말고 빠지는 척 하면서 먼저 걸어도 돼. 그렇지.
와, 점멸을 못 써! 와우, 써서 죽었다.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오. 이거.
아니, 왜 데미지가 안 박히냐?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차례야.
좋은 희생이었어요.
점멸을 못 쓰다니.
아, 점멸 있었구나.
네, 근데 이거 뜬 거랑 그걸 그냥 W.
난 누구한테 미리 말하고 행동하는 걸 좋아해.
와우, 뭐지? <laughs> 깡통이 되어버렸네.
아니, 그냥 죽어주러 오는데요? 이 로봇. 네, 깡통.
아이고, 저기.
고마워. 자연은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인 거야. 조어 따윈 없어.
조금 먹나요? 아이고, 오. 이게 궁? 카이사 너고? 아이고, 리신 Q 빗나갔다.
뭐? 싸움 난 건가?
네, 카이사가 궁 썼어요.
우리 바스타의 사람들은 충분한 영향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
와우.
하나는 해치웠고.
와, 잠깐만. 얘 자객 기다리고 있었구나. 그냥 가행 가야겠다, 안전하게.
관심을 끌려던 건 아닌데 이 정도로 처리하지.
좋은데? 나이스. 어떻게 살린 거야?
한판 붙는 거야?
잡았다.
와, 이거 맞아줬는데, 이를 맞아줬는데도 죽다니.
그러니까 이거 잘 맞아주는데 아깝다. 이거 그냥 bottom 밀자 계속.
이런 리신.
하티님은 뒤에서 지금 피 없잖아요.
네, 조금만
궁도 없고, 그냥 뒤에서 뭐 안 해도 돼요. 그냥 있는 것만 살짝 있다 정도만 해요.
네. 네.
나 여기 있다 정도.
조금만.
쫄지마, 쫄지마.
궁 10초?
응, 끌려도 안 죽어. 응, 안 죽어.
아!
야, 근데 이것도 방금 희생 너무 좋았는데요? 대신 죽은 거예요. 나 죽을만 했는데 이거 대신 죽은 거야.
아, Q. <laughs> Q 나나 맞고 죽었다.
그냥 있다 정도만 보여달라 했는데 이걸 쉴드 또 줘가지고 살았네.
나이스, 끝났다.
예, GG.
근데 원딜이 만약에 이렇게 잘 크고 잘하면 그런 식으로 희생해주는 것도 좋긴 해요. 저는 솔직히 별로 희생을 별로 안 바라면서 했는데 계속 희생 잘해줬어요.
저는 제가 죽는 게 낫죠. <laughs>
나이스. 너무 좋았다.
아니, 점수가 너무 많이 올라버려. 악시님 계정이 너무 MMR이 좋은 것 같은데.
몇 점 오르는데요?
와, 21점이요.
21점이면 적게 오르는 건데?
<laughs> 제 MMR을 생각하면 좀.
아니, 왜냐면 지금 바뀌었잖아요.
나하.
점수 많이 오르고 많이 떨어지게 바뀌어가지고 21점이면 그냥 딱 기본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캐리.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